민수기 6장 나실인의 법. 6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6장 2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6장 3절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6장 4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며 6장 5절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6장 6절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6장 7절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6장 8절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6장 9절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꼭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6장 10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6장 11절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어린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6장 12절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6장 13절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6장 14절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6장 15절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제물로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6장 16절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6장 17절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6장 18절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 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6장 19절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6장 20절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밭으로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6장 21절 이는 꼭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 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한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제사장의 축복. 6장 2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6장 23절 아론과 그의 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6장 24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6장 25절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6장 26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6장 27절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네, 이상 민수기 6장 내용이었고 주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6장 1절에서 12. 나실인의 서원. 하나님 앞에서의 서원은 해로울지라도 갚아야 하므로 신중을 기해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1. 나실인으로 서원하였을 경우 나실인이란 삼손의 사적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다. 나실은 구별이라는 뜻으로 특별히 하나님을 위해 성별되었다는 것이다. 강한 소원이 있을 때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기간을 정하여 놓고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리는 법을 말한다. 자신을 성결하게 하고 구별하는 것이므로 지켜야 할 것들이 많다. 포도주, 독주, 생포도, 건포도 등 포도나무 소선은 절대로 금하고 머리를 깎지 말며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는 등 부정한 행동이나 생각을 멀리하고 성별하여야 했다. 2. 정한 날에 범죄하였을 경우 성별하기로 정한 날 동안에 홀연히 사람이 곁에서 죽음으로 시체를 가까이 하게 되어 더럽혀졌다면 반드시 정결하게 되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 머리를 밀고 비둘기로 번제물을 삼아서 죄를 속하고 여호와께 자기 몸을 구별하여 드릴 날을 다시 정하여야 한다. 1년 된 수양으로 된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 자의였든 타의였든 여호와 앞에 부정한 것을 당하면 반드시 속죄를 받아야 하며 부정한 일을 당하기 전에 성별한 날에는 무효가 된다. 참으로 엄중한 법이다. 인간과 인간과의 약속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약속도 매우 중요하므로 거스름이 없이 철저히 지켜야 한다. 하나님과 맹세한 자가 꼭 나실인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6장 22절에서 27절 제사장의 축복기도. 제사장의 백성들을 위한 축복기도는 언제나 여호와께서 들으신다. 1. 제사장의 축복. 축복은 인간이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비는 것이다. 제사장 지파들은 반드시 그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께 복을 빌어야 한다. 저주를 할 수도 있지만 저주를 버리고 축복을 하여야 한다. 축복할 내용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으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을 지켜주실 것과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과 3. 평강 주시기를 구하라는 것이다. 제사장들은 항상 그 백성을 위하여 이와 같이 축복 기도를 드려야 한다. 2. 복을 주시는 여호와. 제사장이 하나님께 복을 빌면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복을 내리신다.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분이심을 명확히 기록하고 있다. 그런데 왜 주의 종들이 축복하여야 복을 주시는가? 축복하지 않아도 필요에 따라 복을 주실 수도 있지 않겠는가? 그러나 구약의 제도는 모든 종교의식이 제사장 중심이다. 또한 제사장들에게 축복권이 주어져 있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제사장이 복을 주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들에게 빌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을 뿐이다. 복을 빌 수 있는 자는 당시에서는 제사장뿐이었으나 예수님의 대제사인 십자가 사건 이후부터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위하여 복을 빌 수가 있게 되었다. 네, 이상 민수기 6장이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아멘.